자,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나쁘지 않은, 어쩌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프랭크 감독이 이끌고 있는 토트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토트넘은 리그에서 3위를 달리고 있죠. 거기다가 극장골을 종종 넣으면서 패배하지 않는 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장 최근 경기에서 마티스 텔까지 득점을 하면서 부진을 끝낼 수 있는 신호탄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당연히 너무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긴 하지만 솔직히 토트넘 팬 입장이라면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승권은 아니더라도 조금은 분명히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전술적인 문제를 딥하게 다루기보다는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스쿼드와 가지고 있는 최근 외부적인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다뤄야 될 문제는 뭐냐면 창의성이 부족한 미드필더예요. 이 중심에 있는 선수는 현재 임대 소속으로 토트넘에 합류한 주앙 팔리냐예요. 지금 팔리냐? 뭐 별로다, 못하고 있다? 이거 절대 아니죠. 정말 괜찮은 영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리그 울버햄튼 경기에서 토트넘이 보여준 끔찍한 후반전 속 이런 어둠 속에서 잠깐 스쳐간 한 줄기 빛이었죠. 후반 내내 토트넘은 울브스 감독인 페레이라 감독에게 전술적으로 완전히 이끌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결국 팔리냐의 극장골과 함께 팬들에게 다가가서 세레모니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거의 토트넘을 구했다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팔리냐는 경기 동안 안정감을 높여줄 뿐 창의성이나 탈압박 혹은 뛰어난 전진 패스를 기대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닙니다. 지금까지 때로는 공을 잡고 빼앗겼고 때로는 동료들이 아예 팔리냐를 건너뛰고 측면으로만 전개하는 공격 작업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물론 아직 프랭크 체제는 시작 단계이고 전체적인 그림은 나쁘지 않습니다만 풀타임 경기를 보면 평범하다는 느낌을 아직 많이 받고 있어요. 프랭크 감독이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나는 공격에 대한 완성도를 높이기 전에 수비의 완성도를 먼저 높일 것이다, 이런 뉘앙스의 인터뷰를 보여주긴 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현재 미드필더가 보여준 창의성 부분은 너무나 아쉽습니다. 특히 거기에 함께 뛰고 있는 선수가 벤탄쿠르죠. 근데 팔리냐와 벤탄쿠르가 수비 앞에서 투볼란치로 서게 되면 토트넘은 중앙을 통해 전진을 하는 모습은 거의 보여주기 어려워요. 마치 두 선수가 다른 역할을 위해 그냥 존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상대 공격을 끊거나 수비 조직을 유지하고 심지어는 상대를 끌어들여 동료에게 공간을 열어주기 위해서 이런 단순한 역할, 수비에 집중된 역할을 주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 대가로 토트넘은 중앙 전개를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애초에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기에 사르와 베리발이 빠른 성장세와 함께 최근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선수들도 순간적으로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줄 뿐 전체적으로 팀의 창의성을 높여줄 만한 선수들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거기에 아치그레이는 아직 프랭크 감독에게 신뢰를 얻지 못한 것처럼 보이고요. 다행히 이번에 영입된 사비 시몬스가 점차 중앙 미드필더 혹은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이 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 EPL 적응을 마치지도 못했을 뿐더러 영상 뒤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만족할 만한 왼쪽 윙어가 없는 상황이라 시몬스를 현재 중앙과 공격형 미드필더로 무조건 기용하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왼쪽 윙어로 출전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 프랭크는 토트넘의 고점을 높이기보다는 저점을 끌어올리기 위해 브렌트포드에서 영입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부합한 선수가 팔리냐예요. 팔리냐가 정말 팀의 최저점, 이걸 끌어올릴 수 있는 선수인 것은 분명한 팩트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토트넘이 더 주도적인 경기, 더 강팀다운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중앙에서 지배하는 모습, 이런 경기를 더 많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현재 팔리냐가 더 어려운 경기와 빅매치에서는 토트넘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핵심이지만 울브스전처럼 팔리냐가 득점 말고는 무색무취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점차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진짜 애매한 스트라이커 depth예요. 너무 애매합니다. 히샬리송이 개막한 이후에 두 경기 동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후에는 기복이 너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토트넘의 스트라이커 자원을 살펴보면 히샬리송, 솔랑케, 무아니, 텔, 스칼렛 정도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야기해 볼 텐데 일단 이름만 들어봤을 때는 너무 답답한 상황입니다. 특히 문제는 지난 시즌에 주전으로 활약한 솔랑케가 최근에 발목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이라기보다는 작은 시술에 가깝긴 한데요. 그래서 다행히 복귀 날짜는 10월 중순에서 후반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발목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이 날짜에 돌아오는 게 확실한 것도 아니고 돌아오더라도 다시 지난 시즌만큼 폼을 얼마나 빨리 회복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이적 시장 마지막에 영입된 무아니도 현재 부상으로 회복 중이죠. 이 또한 심각한 부상은 아니기 때문에 조만간 복귀한다고는 하지만 무아니는 프리시즌 동안 토트넘에서 적응을 한 선수가 아닙니다. 현재 전술 그리고 리그, 팀에 모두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히샬리송과 텔을 이야기해보면 히샬리송은 다행히 지속적으로 선발 명단에 들고 있긴 하지만 다시 원래 알던 히샬리송으로 돌아왔습니다. 텔은 스트라이커와 왼쪽 윙어 자리를 모두 소화하면서 아직 최적의 자리를 찾지 못한 상황이고요. 스칼렛은 아직 경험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선발은커녕 교체로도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프랭크 감독이 이적 시장이 끝나기 전에 이 상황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트라이커 자원이 분명히 부실하기 때문에 무아니를 데려온 것이겠죠. 지금 무아니가 돌아와서 빠르게 주전을 차지할 수 있을 만한 기량을 보여주기를 프랭크와 토트넘은 간절히 바라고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스트라이커 붙박이 주전만 확실히 자리를 잡게 된다면 토트넘은 현재보다 훨씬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손흥민의 부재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주전을 정하지 못했죠, 왼쪽 윙어에 대해서. 이거는 확실히 다시 말하지만 손흥민의 부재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티스 텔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적 시장 동안 토트넘 소식을 계속 팔로우하면서 텔과 오도베르는 빠르게 토트넘에서 다음 시즌에 역시 뛸 것으로 확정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둘이 잘 성장만 해준다면 왼쪽 윙어 문제는 걱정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제 생각이 틀렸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오도베르에 대해서 프랭크가 직접 언급한 내용과 기용되는 걸 함께 생각을 해보면 신뢰를 나름 얻은 것처럼 보이긴 해요. 하지만 오도베르가 지금 토트넘 왼쪽 윙어에서 붙박이 주전이다? 이건 절대 아니죠. 그리고 저는 존슨이 너무 아쉬운 게 프랭크 감독이 왔을 때 존슨에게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에서 꾸준히 기회를 줬다고 생각을 해요. 프리시즌부터. 하지만 아무런 색깔을 보여주지 못했고 기대에도 부응하지 못하면서 최근에는 다시 오른쪽 윙어로 후보로서 교체로 투입을 하고 있죠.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뭔가 오른발 윙어로서 분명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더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는 왼쪽에서 좀 더 파괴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야 하는데 기회를 좀 날려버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적 시장 내내 맨시티에서 뛰고 있는 사비뉴 영입을 간절하게 원했던 것이고요. 윙어에 대한 확신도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마티스 텔은 최근에 리그에서 득점을 하긴 했다만 무아니와 솔랑키가 돌아온다면 스트라이커 입지가 어떻게 될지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던 하나의 이슈가 있었죠. 바로 챔피언스 리그 명단 제외까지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챔피언스 리그 예선에서 아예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죠. 이거는 팬들뿐만 아니라 선수 개인에게도 큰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왼쪽 윙어에서도 완전히 밀린 상태고 스트라이커에서도 후보조차 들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마티스 텔은 이번 한 골로 절대 만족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무조건 더 보여줘야 돼요. 그래도 긍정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아직 프랭크는 텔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프랭크는 텔에 대해 이렇게 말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텔이 박스에 침투하는 능력과 뒷공간을 파고드는 스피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위치 선정 또한 좋았고요. 압박 능력도 매우 좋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뛰는 태도와 모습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연계 플레이도 준수한 수준이고 더 발전할 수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이어서 텔은 정말 골을 넣고 싶어 했고 잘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이커는 결국 득점으로 평가를 받죠. 골키퍼가 실점으로 평가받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은 확실히 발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그만큼 기대감을 계속해서 있다는 거겠죠. 게다가 텔은 포스테코글루 때 완전 영입된 선수가 아니라 프랭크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 직접 영입을 승인한 뒤에 마무리한 이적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프랭크 역시 선택한 선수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프랭크 감독은 이런 잠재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유망주의 포텐을 여러 차례 터트려준 바 있죠.
바로 브렌트포드 시절 위사, 와킨스, 케빈 샤데를 모두 9번 공격수로 키워냈고 이반 토니에게는 박스 안에서 집중할 것을 요구하면서 챔피언십에서는 득점 기록을 세우게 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격수로 성장시켰죠. 거기다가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한 음베모도 리그 20골을 넣어줄 수 있는 공격수로 성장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마티스 텔 영상을 다룰 때 함께 언급해드렸던 인물인데 음베모를 성장시킬 때 프랭크뿐만 아니라 저스틴 코크레인 코치가 큰 기여를 했는데 현재 코크레인이 프랭크 감독과 함께 토트넘으로 와서 수석 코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지난 시즌 토트넘이 우승컵을 차지하긴 했지만 워낙 한 시즌 동안 좋지 않은 분위기와 성적을 이어나갔죠. 토트넘 스쿼드가 뭐 우승권이다, 챔스권을 무조건 나가는 것이다, 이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건 잘 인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리그에서 17위 할 스쿼드는 절대 아니었죠. 그렇게 스쿼드를 잘 갖추고 있는 와중에 이번 이적 시장에서 대체 선수들을 잘 영입했고요. 나쁘지 않은 이적 시장을 보냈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직전감 선수들보다는 아무래도 시간이 더 필요한, 성장이 더 필요한 선수들이 스쿼드 내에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선수들은 불안정할지 몰라도 감독만큼은 정말 안정적이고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을 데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축구는 감독놀이다. 이런 말처럼 지금까지 보여준 프랭크 감독의 능력이라면 현재 즉시 전력은 부족한 토트넘일지라도 잠재력만큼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토트넘의 스쿼드를 분명히 성장시키고 좋은 성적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